안녕하세요, 올리브영입니다. 막차 타러 왔습니다. 아마 보랑 친구를 모셨어요. 일단 기초부터. 헉! 네가 말했던 거 저기 있다. 이거 맞지? 이미 어워즈에 있는
일단 민감성이신 분들한테 많이 써드리는데 보습 부족한 분들한테 써주면 좋아가지고.
이거 요물이라고? 왜?
좀 약간 콧물 제형 토너라 이것만 단독으로 여러 번 발라도 수분 바로 채워져. 넘버즈인 3번 세럼 이것도 워낙 유명해가지고.
아, 맞아 맞아. 나도 써봤고 나도 추천했어.
이 제품 자체가 좀 사기인 게 피부 결이 안 좋고 평소에 기초를 잘 안 바르시는 분들 그럴 때는 저희도 약간 곤란하기 때문에 그럴 때 약간 좀 즉각적으로 결 개선을 해주는 제품이라 요거 되게 베이스 립으로 저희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는데 요거랑 요거 색깔 예뻐요.
너 이거 몇 통 썼다 그랬지?
일단 데일리 모브는 3통 썼고 바닐라 립은 3, 4개? 3, 4개 정도?
심지어 품절이야.
끈 관광? 이런
매광 틴트. 오.
바르고 나면 색이 좀 더 어두워지거든?
아, 나 그런 거 개 싫은데.
근데 나는 딱 적절히 어두워져서 좋았어. 센스버리. 아, 여러분들 눈이 번진다 그러면 매직 실러를 발라두시면 번지지 않습니다.
소내추럴의 매직실러. 이거 샵에서 쓰는 거잖아요.
아, 네, 샵에서 쓰는데 저거는 워낙 유명해가지고 지나가시죠? 다들 아는.
나도 소개를 했기 때문에.
여긴 없는 것 같은데 비디비치의 스킨 일루미네이션 톤업 시켜주는데 피부 광이 나가지고 피부 뭐지? 피부에서 왜 광이 나지? 약간 이런 샵에서도 많이 쓰는 거.
이 정도면 막차 탔지?